아, 가자.
이렇게 종이 포스터를 해놓다니.
어디 갈까? 지금 얼마 남았지?
영화관이 문을 아직 안 열어서 뭐지? <laughs> 시간 때울 곳을 찾으러 다시 나왔습니다. 원래 여기 영화관 말고 신식 영화관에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예약까지 했는데 알고 보니 3D를 예약한 거여가지고 2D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바꿨어요, 영화관을. 3D는 좀 불편하지 않나? 그래서 다른 데서 보기로 했습니다. 근데 왜 안 여는 거지? 영화 딱 시작할 때쯤 돼야 문을 여나 봐요. 진짜 특이하네. 저 당근 머핀 맛있어 보이는데? 아, 이것도 맛있겠다. 시나몬 도넛 대박. 헤이. <laughs> 스타워즈 좀 아시나요?
스타워즈니까 스타벅스지.
<laughs> 다시 가는 중. 우와. 우와. 저것을 보러 왔습니다. 스타워즈. 아, 화장실 또 가야 될 것 같은데? 자, 매점.
완전 옛날 거라.
빅 팝콘.
뭐 해? 코크 제로가 없는데? 음료 한 개가 8유로 20이고 나초가 9유로.
아, 이게 레귤러인데 빅은 <laughs> 얼마나 큰 거야?
네? 저기 나왔잖아. 라지. 버킷잖아.
아, 이것도 엄청 많은데?
야, 일찍 오길 잘했다.
키노.
독일
엄청 조용하군.
몇 분이야, 서연아?
네. 아, 조그마한 극장입니다. 오, 좋은데. 팝콘 작은 것도 있네.
과연 알아들을 수 있을 것인가?
베트남은 고급 식당은 다 방이야. 문제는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. 얼마나 쪽팔리냐. 1914년도부터.
와우. 진짜 오래.
100년 됐어, 이 영화관. 마라톤?
An die Jungen und Junggebliebenen.
마라톤 매년 또 가.
An beste Freunde.
많이 봤으면 다.
하나도 몰라. 그래도 재밌던데?
재밌어.
어땠어? <laughs> 안녕. 형부가 사준 R2D2 USB입니다. 유럽에서는 벌써 스타워즈가 개봉을 해가지고 보고 왔는데요, 오늘. 일단 저는 스타워즈를 하나도 모르는데 1, 2, 3, 4, 5, 6, 7 지금 9편, 9번째 편이 나왔죠? 저는 하나도 몰라요. 그래서 전편이 뭐가 어떻게 됐는지 하나도 모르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어요. 막 인물 관계도 뭐 제다이가 뭐고 스카이워커가 뭐고 뭐 누가 누구의 아들이고 딸이고 이런 거 하나도 모르거든요. 모르고 봤는데 그래도 재밌게 봤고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지 않았나. 그래서 막 찾아보기도 했는데 아무튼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타워즈를 하나도 안 보신 분들도 재밌게 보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외계인들이 너무 귀여워. 그리고 비엔나 영화관 후기를 하자면 일단 비슷했어요. 엄청. 그냥 생긴 것도 비슷하고 팝콘이랑 나초 파는 것도 똑같고 다만 사이즈가 좀 다양하고 일단 엄청 많이 준다는 거. 그냥 표준 사이즈로 팝콘을 시켜도 막 장난 아니게 많이 줘요. 보통 영화 시작하고 절반 정도 하면은 팝콘을 다 먹거든요, 제가. 근데 이번엔 진짜 도저히 다 못 먹겠어가지고 막 남겼어요. 그리고 조금 짜요. 너무 짜서 막 약간 손 끝에가 약간 아릴 정도로.
그래서 좀 남겼다. 그리고 자막이 없잖아요. 한글 자막이. 안 그래도 스타워즈 잘 모르는데 언어까지 못 알아들으면 진짜 재미가 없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나도 안 하고 갔는데 웬걸? 생각보다 잘 알아듣겠더라고요. 그냥 앞뒤 맥락을 파악을 하고 이제 상황을 보고 무슨 대사를 하는지 약간 유추를 할 수도 있고, 물론 다 알아들은 건 아니지만 약간 무슨 상황인지는 다 알겠는? 그리고 중요한 것들은 다 들리더라고요, 다행히. 그래서 엄청 재밌게 봤다. 아무튼 성공적인 영화관 투어였습니다. 아무튼 1월 8일에 개봉하는 스타워즈 추천합니다. 아무것도 몰라도 재밌게 볼 수 있어요. 저처럼. 추천, 추천.